안녕하세요. 미국에서 네일 살롱 운영하는 네일샵 사장입니다. 지난 5월달이죠. 지금 6월 중순인데 5월달 한 달 동안 진짜 너무 바빠가지고 다른 거에 막 신경을 쓸 겨를이 없었어요. 그래서 죽어라고 일만 하다가 이제 6월달 되면은 제가 사는 곳은 진짜 많이 덥거든요. 뭐 뉴스에도 나왔다고 하는 것 같던데 뭐 한 40도가 넘게 거의 며칠씩 연달아서 기온이 올라가고 하기 때문에 진짜 더워요. 그래서 여름에는 타운을 떠나서 몇 달씩 생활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그래서 여기는 여름이 좀 비수기예요. 한국은 네일샵이 여름이 진짜 성수기잖아요. 여름 되면은 저도 이제 한국에 있을 때는 막 진짜 고개도 못 들 정도로 여름 동안 일을 하고 그랬었는데 여기는 여름이 비수기예요. 비수기고 또 네일 하시는 분들 자체가 뭐 특별한 이벤트로 하시는 분들보다는 거의 일상적으로 항상 하시기 때문에 굳이 여름이라고 안 하던 걸 하고 이러신 분들은 거의 없어요. 거의 없고 항상 하던 분들이 오시기 때문에 뭐 그분들이 여름에 잠시 뭐 다른 데 가 있으면은 이제 저한테 네일 하러 못 오실 거니까. 그래서 여름 동안은 이제 다른 달에 비해서 한 6월, 7월, 8월은 조금 비수기에 속한다. 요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여유가 있어요. 이번 달에는. 뭐 여유가 있다고는 하지만은 거의 이제 레귤러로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없는 것 같고, 네, 조금은 지난달에 비해서 좀 여유가 생겼다. 오늘은 제가 이제 한국 그 네일 유튜브 하시는 분들, 원장님들 비디오 진짜 많이 보는데요. 보면서 이제 뭐 자막이라든지 직접 음성을 남기시고 하실 때 진짜 이제 용어들이 한국에서만 통하는 그런 용어들 있잖아요. 실제로 미국에 오면은 진짜 말이 안 되는 그런 용어들을 많이 쓰시는 거를 제가 보는데, 이거는 한국에서는 그렇게 뭐 사람들이 다 그렇게 하기 때문에 그게 말이 안 되는 건 아니에요. 한국에서는 아무 문제 없어요. 그렇게 쓰셔도 용어들을. 근데 그 용어들을 그대로 미국에 가지고 이제 미국에 오셔가지고 사용하게 됐을 때는 좀 문제가 <laughs> 조금 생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 용어를 한번 정리를 해볼까 싶어가지고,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이제 한국에서 쓰는 용어가 미국에 오면은 이제 영어로 했을 때는 어떻게 되는지 그런 것도 몇 개 좀 대표적인 것만, 너무 많이 하면 머리 아프니까 대표적인 것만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우선 제일 많이 쓰시는 <laughs> 말 중에 잘못된 용어가 매니큐어죠. 근데 이거는 아마 네일 자격증 시험 준비하셨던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매니큐어라는 말 자체가 이 바르는 컬러를 매니큐어라고 하는 게 아니고 손톱을 다듬는 행위 자체를 매니큐어라고 한다는 거를 시험 칠 때는 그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분명히 아실 건데 우리는 워낙 일상적으로 그냥 매니큐어라고 하면은 그 바르는 컬러들 그걸 매니큐어라고 부른다고 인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솔직히 이제 손님들한테도 일일이 설명하기 그렇잖아요. 그래서 저도 솔직히 가게에서 일할 때는, 한국에 있을 때는 뭐 젤 매니큐어 할까요? 뭐 젤 매니큐어, 젤 매니큐어, 뭐 일반 매니큐어 이런 식으로 사실 많이 했었어요. 근데 미국에 와서 그렇게 얘기하면은 말이 안 통해요. <laughs> 왜냐면 매니큐어는 당연히 이제 손톱을 관리하는 과정이 매니큐어고, 페디큐어는 다들 페디큐어라고 하시잖아요. 발톱 관리하는 과정을, 그죠? 근데 매니큐어는 너무 이게 박혀있기 때문에 매니큐어는 손톱 관리하는 과정 이렇게는 생각을 안 하시거나 아니면 알고 있으면서도 그냥 이제 통상적으로 쓰는 말이 편하니까 그냥 그렇게 쓰시는 것 같거든요. 근데 미국에 와서는 매니큐어라고 하면은 나 이거 젤, 뭐 매니큐어 다 끝났는데 뭐 젤 매니큐어 발라줘 이러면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미국에 오셔서 일을 하시게 된다면 요거는 꼭 구분을 해서 사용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매니큐어는 컬러를 지칭하는 말이 아니다. 손톱을 정리하는 전체적인 과정 자체를 매니큐어라고 한다. 발은 뭐 페디큐어 다 아시잖아요, 맞죠? 그리고 다른 거 하나는 이제 이 nail body라고 하잖아요. 한국에서 그죠? 뭐 body가 기네요, 뭐 body가 짧네요, <laughs> 이런 말 많이 하는데 여기서는 이 조갑을 제외한 이 부분을 nail bed라고 불러요. Nail bed고 조갑은 nail plate. 그래서 만약에 손님이 왔어. 내가 일을 하고 있는 nail tech인데 손님이 왔어. 손님한테 어머, your nail body 뭐 어쩌고 저쩌고 못 알아들어. 그래서 이것도 용어를 nail plate, nail bed 이렇게 구분을 해서 불러주시는 게 서로 간에 원활한 의사소통을 하는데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또 하나 이제 많이들 잘못 사용하시는 용어가 soak off죠. Soak off는 보통 soak off라고 하면은 그 아세톤이나 아니면 젤 제거, 젤 리무버라고 하죠. 클렌저 리무버, 젤 리무버에 담가 놓거나 아니면 포일로 이렇게 싸놓잖아요. 그 과정을 soak off라고 해요. Soak이라는 게 뭐 담그다, 절이다 이런 말이거든요.
그래서 soak off라고 하면은 이제 그 제품을, 화학 제품을 이용해서 이 젤을 제거하는 과정, 젤이나 아니면 아크릴이나 이런 이제 걸 제거하는 과정을 soak off라고 하고요. 보통 드릴로 이렇게 제거하면서 뭐 soak off 한다 그러고 아니면은 드릴 비트를 뭐 soak off용 뭐 비트 이런 식으로 이렇게 용어들을 사용하시는 거를 제가 많이 봤거든요. 근데 드릴로 제거를 하는 거는 drill off라고 해야죠. 그죠? 드릴로 제거하는 거는 drill off, 담궈서 제거하는 거는, 담그거나 감싸서 제거하는 거는 soak off 이렇게 사용을 하셔야 되는 게 맞아요. 일단 드릴로 전체적인 이제 두께를 얇게 조절을 한 다음에 뭐 soak off를 하던지 아니면 전체를 드릴로 drill off를 하던지 이렇게 하잖아요. 그죠? 보통 그렇게 하시잖아요. 그래서 soak off라는 말은 담그거나 감싸서 화학약품 처리를 해서 제거를 하는 과정을 soak off라고 한다. 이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이랑 또 약간 용어가 다른 거니까 뭐 한국말에서 영어로 넘어가는 거겠죠? 그런 용어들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서는 보통 hard gel 많이 얘기하죠. Clear gel, hard gel 많이 하는데 여기에서는 hard gel이 liquid gel이라고 해요. 나 저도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이게 왜 이걸 liquid gel이라고 부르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렇게 불러요. 저도 많이 물어봤거든요. 많이 물어봤는데 지들도 이제 그거에 대해서 고민 안 해본 거야. 고민 안 해보고 그냥 그렇게 쓰니까 이제 그냥 그렇게 <laughs> 하는 거지. 그래서 저도 이게 왜 liquid gel이 됐는지는 모르겠어요. 어쨌든 젤 자체는 원래 liquid잖아요. 젤이. 근데 이게 왜 liquid gel이라고 따로 불리게 됐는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보통 한국에서 hard gel, clear gel이라고 부르는 그 제품은 여기서는 liquid gel이다. 그리고 여기는 그 liquid gel이 거의 이제 통 타입으로 나와요. 그래서 뭐 한국은 솔직히 이제 병 타입으로도 clear gel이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게 아무리 뭐 그 thick하고 단단하고 hard gel 성분이고 하더라도 내가 병에 들은 걸 쓰면서 여기 있는 손님들한테 "야, 이거 똑같은 liquid gel이야 라고 이거를 이제 그렇게 손님들을 설득하기는 조금 어렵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조금 구분이 된다. 그냥 liquid gel이라고 하면 통에 들어있는 hard gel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한국에서 팁으로 요즘 연장 많이 하시잖아요. 예전에만 해도 저도 거의 폼 붙여가지고 젤 연장했었는데 요즘에는 팁 연장 많이 하시죠.
여기서는 그 팁으로 연장하는 거를 Gel X라고 해요. 그게 아프레스라는 브랜드에서 제일 처음 나왔었는데 그 브랜드에서 그거를 Gel X라고 불렀어요. 그래서 AKA Gel X가 되는 거죠. 그래서 보통 팁으로 연장하는 거를 다 Gel X라고 하고 요즘에는 브랜드마다 다 이 팁이 그 full tip이죠. Half tip이 아니고 full tip이 다 출시가 되거든요. 다 출시가 되는데 그냥 다 Gel X라고 불러요. 그래서 우리가 서비스할 때도 Gel X라고 그렇게 쓰고 손님들도 Gel X라고 그렇게 알고 있으세요. 그래서 이제 Gel X 한다. 그리고 보통 여기서는 Gel X 한다 하면은 뭐 한두 개를 연장을 하는 게 아니라 전체. 여기서는 한두 개가 아니라 열선 전체를 보통 하거든요. Gel X라고 했을 때. 근데 솔직히 연장하는 금액은 한국보다 여기 훨씬 싸요. 훨씬 싸기 때문에 한국은 보통 개당 10,000원씩 저도 예전에 그렇게 받았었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그만큼은 안 돼요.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연장을 내가 한다 그러면은 조금 더 스피디하게 연장을 할 수 있는 그런 방법도 터득을 하시는 게 좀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각질 제거, 발 뒤꿈치 각질 제거하는 거를 여기서는 callus removal이라고 해요. Callus가 발 각질, 뭐 이런 딱딱한 살 이런 걸 callus라고 하거든요. 이 callus를 제거한다, removal 한다 해서 용어가 callus removal이라고 해요. 보통 페디큐어 할 때 뭐 callus removal 해줄까 이러면은 손님이 이제 이거 발 제거하는 거라고 그렇게 아실 거예요. 또 하나는 우리 보통 뭐 일반 컬러, 일반 컬러 이렇게 많이 부르잖아요. 뭐 아니면 일반 매니큐어, 아까도 매니큐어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렸는데 매니큐어는 컬러가 아니라 이 행위 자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보통 뭐 일반 컬러, 젤 컬러, 일반 컬러, 뭐 젤 매니큐어, 일반 매니큐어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여기서는 보통 그 젤 이외에 이렇게 아세톤을 바로 지울 수 있는 그런 컬러들을 regular polish라고 불러요. 여기서는 그 네일 컬러들을 보통 polish라고 많이 하거든요. 좀 네일샵에서 이렇게 polish라는 말 자체가 광내는 이런 뜻이잖아요. 네일샵에서 막 이렇게 광내는 게 솔직히 네일 컬러 말고는 없으니까 보통 뭐 페인트나 이런 걸로 하는 게 아니잖아요. 네일샵에서는. 그래서 보통 그냥 polish라고 하면은 네일 컬러. 그래서 일반 컬러, 아세톤으로 쑥쑥 지워지는 이런 일반 컬러를 regular polish라고 보통 그렇게 불러요. 이게 지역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기는 한데 뭐 어떤 데서는 네일 lacquer라고 하던지 그런 데도 있고 lacquer 이렇게 스프레이 칙 뿌리는 페인트 있잖아요.
그런 거로 부르는 데도 있고, 그리고 shellac이라고 하는 제품이 있거든요. 이거는 약간 젤과 이 일반 regular polish의 중간 단계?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regular polish보다는 오래 가고 광택도 더 지속이 되지만 아세톤으로 지울 수 있는, 근데 아세톤으로 바로 이렇게 싹 지워지는 게 아니고 이것도 좀 soak off를 해야 돼요. 약간 한 5분 정도 soak을 해놓으면은 스르륵 떨어지는 그런 제품이 있더라고요. 그게 shellac이라고 하는 건데 보통 이거는 좀 북부 지방에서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뭐 시애틀이나 뉴욕이나 아니면 캐나다 이런 쪽에서 많이 쓰는 것 같고, 남부 쪽에서는 이 shellac이라는 거는 안 쓰는 것 같아요. 저는 한 번도 취급하는 가게도 본 적이 없었고 저도 한 번도 이거를 취급해 본 적은 없었어요. 보통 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용어를 정리하면서 여기서 미국에서 네일샵에서 하는 서비스에 대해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자면은 한국이랑 조금 다른 게 많아요. 사실 한국에서 안 하는 것들을 여기서 많이 하기 때문에. 그래서 미국 살롱에서 어떤 서비스를 하냐, 우선적으로 이제 젤 있겠죠. 젤 매니큐어, 젤 페디큐어. 이거는 뭐 제일 한국에서 많이 하고 계시는 거니까. 그리고 이제 dip powder가 있어요. Dip powder는 이렇게 통에 가루가 들어있거든요. 이 가루에 손톱 표면에 이렇게 glue를 발라서 가루에 이렇게 담그는 거예요. 그러니까 dip, 이게 찍어 먹는 거 우리 dip이라고 그러잖아요. 그죠? 뭐 과카몰리 dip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담그는 행위라고 해서 이거를 dip powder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glue 발라서 찍어서 손톱에 입히고 또 발라서 찍고 이제 한 두세 번 반복한 다음에 그 드라이어가 있어요. Glue dryer, 이렇게 병에 딸려서 이렇게 톡 찍는 게 있거든요. 드라이어를 해서 말린 다음에 그걸로 이제 hand filing을 하거나 아니면 드릴로 하거나 해서 표면을 정리를 하고, 그리고 그 위에 또 바르는 광택 나는 glue가 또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에 광택 나는 glue를 바르고 이거를 그대로 말려서 이제 마무리를 하는 거죠. 이거를 사람들이 왜 하냐면 이게 젤 같은 경우에는 LED나 UV light에 손을 넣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뭐 괜찮다라고 얘기를 하는데도 좀 이렇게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 아, 나 이거 UV light 이거 손 넣으면 암 걸려, 뭐 이런 식으로. 근데 햇빛에 그렇게 하면 햇빛도 안 봐야 되겠죠. 그죠? 햇빛도 완전 차단을 시켜 밤에만 내댕겨야지 낮에도 내댕기면 안 되지 그러면은. 근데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 그리고 사실 이 불빛에 노출되는 시간은 그렇게 길지는 않잖아요. 전체 통틀어서 뭐 30분도 안 될 것 같은데 불빛에 피부가 노출되는 시간이.
아무튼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제 딥 파우더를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가 젤 매니큐어를 진짜 못해요. 진짜 진짜 못하고 한국처럼 예쁘게 발라주지도 않고 두께도 없고 그리고 유지도 안 돼. 뭐 일주일이면 홀랑홀랑 다 벗겨지고, 한국에는 내가 손톱이 좀 잘 부러지는 사람이라도 젤을 좀 이렇게 두께감 있게 올려놓으면 이걸 안 부러지게 유지를 잘 되게끔 해주시잖아요. 그런 거 없어요. 기대하면 안 돼, 여기는. 그래서 젤 매니큐어가 너무 똥 엉망이기 때문에 너무 똥망똥망 진짜 엉망진창으로 해요, 완전히. 그리고 큐티클 정리도 했는데 뭐 그 다음 일어나면 더 지저분해져 있어. 이런 게 태반이기 때문에 그런 게 싫어서 딥 파우더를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냥 딥 파우더가 그나마 조금 더 유지가 잘 된다, 이렇게 이제 그런 인식이 있는 거죠, 사람들한테. 그래서 이런 두 가지 이유로 딥 파우더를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말도 안 되는 게 뭐 아크릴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아크릴을 했을 때 손톱이 상하기 때문에 딥 파우더를 한다. 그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는데, 뭐 딥 파우더 그 글루, 아까 말씀드린 글루 안에 뭐 칼슘 성분이 들어가 있고, 근데 그 칼슘 성분이 들어있다 치자, 있다 쳐도 그 안에 그게 있는 게 손톱에 얼마나 흡수가 되겠어요. 그리고 이미 상한 손톱은 위에 뭘 바른다고 해서 이게 회복되는 건 아니에요. 이걸 회복시키려면은 영양제를 먹어서 이게 길어 나오는 손톱들을 좀 더 건강하게 길어 나오도록 해야지, 이미 길어 나온 애들이 이게 손상됐다고 이게 뭔가를 통해서 회복이 사실 되진 않거든요. 근데 그런 이제 말도 안 되는 그런 상술, 마케팅 이런 것 때문에 딥 파우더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손님들 이렇게 오잖아요. 저한테 오잖아요. 와서 보면은 손톱이 다 종이 쪼가리야. 그 손톱이 건강해지고 아크릴보다 안 상한다며. 근데 왜 이게 종이 쪼가리야? 이렇게 <laughs> 막 제가 막 좀 핀잔을 주거든요. 왜냐면 저는 이제 손톱을 안 상하게끔 최대한 노력을 해서 관리를 하기 때문에 뭐 만약에 나한테 뭐 가격으로 태클을 건다, 아니면은 뭐 내가 이제 딥 엉망진창으로 딥 해왔는데 나 딥 하지만은 딥 할 수도 있지만은 나는 젤 매니큐어를 추천할게, 이렇게 얘기하면 약간 못 믿었고 막, 왜냐면 나한테 안 받아봤으니까 좀 못 믿어하고 이런 손님들이 가끔 있는데, 그러면 이제 그런 핀잔을 주죠. 야, 네가 그렇게 얘기해가지고 너 지금 딥 파우더 계속 하는데 네 손톱은 종이 같잖아. 근데 나 아직도 그 말을 믿어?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그렇네 이러면서 그래 그럼 나 너를 한번 믿어볼게 라고 해서 이제 젤 매니큐어로 이제 스위치를 하죠, 보통은. 그래서 보통 그렇게 하면은 저는 손님한테 얘기를 해요. 지금 당장은 아니고 너 한 두세 달만 지나봐. 지나서 새로 길어 나오는 네 손톱이 상태가 어떻게 되는지 내가 보여줄게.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손님들이 또 거기에서 되게 신뢰를 느끼더라고요.
그리고 다른 이제 서비스가 아까 말씀드렸던 liquid gel, hard gel. 이거를 여기는 보통 이제 뭔가 손톱이 뭐 하기 전에 베이스 단계에서 overlay를 한 다음에 뭐 칼라를 바르고 그렇게 많이 하시거든요. 그렇게 hard gel을 많이 하시고, 아니면 손톱 자체가 이제 너무 독수리 손톱이라든지 그런 경우에 교정용으로 계속 hard gel을 베이스에 까시고 계속 이제 그 위에 컬러를 얹으시는 거죠. 그런 식으로 많이 하세요. 오실 때마다 여기 큐티클 부분 자라나온 부분만 이제 fill up 해가지고 이제 파일로 정리하고 다시 또 컬러를 바르고 아트 올리고 이런 식으로 그렇게 liquid gel 많이 하시고, 또 아크릴릭은 보통 연장하는 손톱에 많이 하죠. 이거 긴 손톱 할 때는 저는 무조건 아크릴릭이에요. 뭐 저는 dip powder는 아예 연장 안 하고요. Dip powder 연장하는 데도 많거든요. 근데 아크릴릭이 훨씬 좋은데 왜 dip powder로 연장을 하냐고. 이건 진짜 저는 이건 동의할 수 없어요. 해놔도 이쁘지도 않고 강도도 안 돼요. 안 나와. 뭐 강도 나오게 할 수는 있어. 근데 그렇게 되면 예쁘게 하기 어려워요. 그래서 저는 dip powder는 연장을 안 하고요. Dip powder는 그냥 젤 polish 바르듯이 이제 그냥 자연 손톱에 하는 분들만 dip powder 하고, 긴 손톱은 무조건 젤 X 아니면은 아크릴릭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아크릴릭은 뭐 보통 팁 붙여서 팁 with 아크릴릭을 해요. 팁 붙여서 하고, 뭐 일반 그냥 natural 컬러나 아니면은 그 copper pink 컬러라고 하죠. 손톱 색깔과 흡사한 copper pink 컬러를 올려서 그 위에 뭐 아트나 아니면 젤 컬러를 바르는 식으로 하거나, 아니면은 파우더 자체를 컬러감이 있는 파우더를 전체적으로 그냥 그 위에 추가적으로 하는 다른 시술 없이 컬러 파우더를 올려서 끝을 내거나, 아니면 컬러 파우더 자체를 가지고 네일 아트를 하거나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크릴릭은 그렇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polygel, polygel은 한국에서도 하잖아요. 그죠? Polygel도 여기서는 많이는 안 하는데 하기는 해요. 저는 polygel은 안 해요. Polygel 안 하고 그 polygel 제외한 그 전에 서비스들만 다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용어들, <laughs> 한국에서 잘못 사용하고 있던 용어들, 그리고 한국에서 쓰던 용어들이 미국에 와서 어떻게 이제 바뀌는지, 영어로는 어떻게 표현이 되는지, 그리고 이제 서비스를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런 게 대해서 정리를 한번 해봤고요.
다음번에는 제가 지금 이제 샵인으로 가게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미국에서 네일샵을 이제 창업했을 경우에 렌탈 종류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다음 녹화 시간에. 그리고 1인이든 뭐 어떻게 됐든 본인이 직접 운영을 하는 것과 그리고 직원으로 일하는 거에 대해서의 차이점 같은 것도 다음번에 한번 이야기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끝!